자, 오늘 이제 속도와 거리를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걸로 합시다. 수투를. 일단은 그 미분 단원에 나오는 이 속도 내용 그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때는 이제 단원명이 속도와 가속도였죠. 그래서 그때 배웠던 내용은 이러합니다. 어떤 위치가 t관계식으로 표현되어 있을 때 이 위치 함수를 이용해서 속도 함수를 구하려면 얘를 뭐 하면 된다? 미분하면 된다. 그지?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속도 함수를 구하려면 속도를 뭐 하면 된다? 미분하면 된다. 결국은 이게 그 우리 속도와 가속도라는 미분 단원에서 배웠던 내용들의 거의 전부죠. 여기에 속력이 브이티 절대값 취하면 된다. 뭐 운동 방향이 바뀐다는 것은 속도에 뭐가 바뀌는 거다? 부호가 바뀌는 거다. 그지? 그래서 영 되는 점을 찾아보고 의심해보면 되죠. 그지? 이런 내용들을 배웠었는데 당연히 이제 이 속도와 거리는 단원이 적분에 포함되어 있는 단원이잖아. 그러면 기본적인 마인드가 어떻게 하면 된다? 거꾸로 가면 되지 않을까요? 그지? 그러니까 아, 내가 가속도 함수가 나와 있어. 원래 이게 안 나왔거든? 근데 어, 몇 년 전 수능에 나온 이래로 이제 조금씩 나오더라고. 그래서 가속도 함수가 나와 있으면 얘를 뭐하면 부정적분하면 속도가 나오겠구나. 그지? 뭐 당연한 이야기죠. 자, 그 다음 속도 함수가 나와 있을 때 얘를 부정적분하면 뭐가 나오겠구나? 위치 함수가 나오겠구나. 똑같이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근데 부정적분을 하면 항상 뭐가 생겨요? 적분 상수가 생기지. 그 생기는 적분 상수는 예를 들어 어디에서 출발했다 라든가 몇 초에서의 시, 그 시각 몇 초에서의 위치가 어디라든가 이런 식으로 문제에서 제공을 해줍니다. 그럼 그에 맞는 적절한 적분 상수를 골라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지? 그래서 여기까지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우리 이 내용 기억나시나요 혹시? 도함수의 넓이가 원함수의 뭐랑 같아? 함수값의 차랑 같죠? 그지? 이 도함수가 뭐 일관된 영 이상 또는 영 이하의 부호를 지니고 있을 때 이런 성질이 있잖아. 그러면은 내가 A부터 B까지 속도를 정적분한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물론 방향은 정방향이고. 그러면은 브이티는 사실 누구를 미분한 거지? 위치함수를 미분한 거죠. 그러니까 얘가 의미하는 것은 어, 도함수의 넓이잖아. 위치의 관점에서 보면. 그지? 그러니까 원함수 위, 위치에 뭐가 나오는 거야? 차가 나오는 거겠죠. 실제로 이 브이티 위치에 엑스 프라임 t를 대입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아, 엑스 프라임 t를 적분한 다음 뭐 넣고 뭐 넣고 빼니까 B 넣고 A 넣고 빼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겠어?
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얘를 말로 풀면 그렇겠네. 어, A에서의 위치에서 B에서의 위치까지 얼마나 그 위치가 변했는지 그 변화량을 보여주는 기호가 이거잖아. 그지? 결론적으로 우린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다. 그 속도의 정적분은 시각 t는 A부터 t는 B까지의 위치의 변화량이다. 이렇게 우리가 요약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얘는 어때요? 이거 뭐라 부르죠, 이거? 속력이라 부르지. 속력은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건 다 어디로 간다고 간주하고 앞으로 간다고 간주한 다음에 이제 그 속도를 체크하는 거잖아, 쉽게 말하면. 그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t는 일일 때 얘가 여기 있었어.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와서 t는 오일 때 이 정도의 위치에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 엑스비 빼기 엑스에이는 결론적으로 뭘 궁금해하는 거냐면 일의 위치가 여기였는데 오의 위치가 여기니까 이 차가 몇이냐를 묻는 기호가 이거인 거죠. 자, 반면에 브이티는 내가 지금 앞으로 가고 있다가 다시 뒤로 가잖아. 근데 그 뒤로 간 것도 어떻게 취급한 거야? 너 그냥 앞으로 갔다 쳐. 그래서 그냥 이렇게 빠꾸한 거를 이쪽으로 계속 가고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속도를 체크한 거지. 그럼 그걸 적분하면 뭐가 나오겠어? 얘가 얼마나 걸어갔는가 이게 나오는 거 아닌가요? 그지? 사실 이렇게 이렇게 왔지만 결국은 이거를 이렇게 바꿔갖고 요만큼의 길이가 나오는 거일 거 아니야? 우린 그걸 뭐라 부르죠? t는 A에서 t는 B까지의 움직인 거리라고 부릅니다. 결론적으로 아, 속력을 적분하면 움직인 거리가 나오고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의 변화량이 나온다. 이 워딩은 꼭 기억하세요. 자주 나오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왠지 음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죠. 근데 음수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되겠죠. 얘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되면 뒤로 이만큼 간 거잖아. 그럼 계산했을 때 당연히 뭐가 붙어 나와? 마이너스가 붙어 나오죠. 그지? 그래서 위치의 변화량이라 하는 것은 결국은 플러스 마이너스를 전부 내포하고 있는 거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이 엑스티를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 있겠네.
자, 이렇게 한번 표현해봤어요. 얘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움직인 거리야? 아, 자, 쏘리. 움직인 거리가 아니라 어, 위치의 변화량이죠. 정적분이니까. 그러니까 영 초부터 t초까지의 위치의 변화량 이거일 거 아니야. 맞죠? 그러면은 초기 위치를 더해주면 그게 나의 뭐, 뭐가 될까요? 이만큼이 현재 위치가 되겠죠. 그러니까 시각 t에서의 현재 위치가 나온다, 이런 얘기죠. 또는 어떤 A라는 시간에서의 위치를 알고 있는 상태라면 이런 식으로도 생각해 줄 수 있겠죠. 얘는 A에서 T까지의 뭐예요? 위치의 변화량이죠. 거기에다가 A라는 지점에서의 위치를 더해주면 그러면 나의 현재 위치가 나온다. 이렇게 이해해 줄 수도 있겠지. 근데 사실 이렇게 정적분으로 표현을 하긴 했는데 별로 안 편해 보이지 않나요? 이걸로 하시면 됩니다. 정적분 하는 걸로 충분하고요. 음, 자, 그래서 여기 예제 문제 하나만 봅시다. 참고로 내용은 이게 전부예요. 속도와 가속도와 관련된 내용은. 어, 내려. 눈부셔? 자, 예제 십이에 일 번 봅시다. 어, 좌표가 마이너스 이인 점을 출발하여 이렇게 얘기했지. 그럼 얘는 t가 몇일 때의 위치를 알려준 거야?
음.
영일 때의 위치를 알려줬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속도 브이티가 이티 더하기 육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시각 t에서의 위치를 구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부정적분하고 얘 초기 위치가 몇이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일 했으니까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우리가 처리를 해주면 되겠네요. 어려운 거 없죠? 이 번도 봅시다. 이 번은 좌표가 일인 점을 출발하여 속도가 이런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데 운동 방향을 바꾼 위치를 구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럼 운동 방향을 바꿨다는 얘기는 속도에 뭐가 바뀌었다? 부호가 바뀌었다? 그럼 일단 얘가 영 되는 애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어, t가 몇이랑 몇 나와?
아니,
마삼 삼 나오죠. 근데 누구는 의미 없다? 마삼은 의미 없지. 우리 양수인 시각이 우리 그 요 속도가 속도 관련된 문제를 풀 때 주관심사라는 건 꼭 생각해 주셔야죠. 그럼 삼 초네요. 삼 초. 그리고 어, 삼 초에, 삼 초에서의 위치를 구해라 이렇게 얘기했지. 그럼 일단 적분해서 위치 함수를 구하시고요.
빼기 삼분의 이티의 세제곱 더하기 십팔 티 더하기 씨인데 지금 초기 위치가 몇이라 그랬고? 일이라 그랬고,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영 넣어서 일 나온다. 그지? 그 다음에 여기에 뭘 대입하면 돼? 삼을 대입해갖고 마무리하면 되겠죠? 아니면 이런 느낌으로 풀어볼까요? 이게 뭐예요? 영 초부터 삼 초까지의 위치의 변화량이지. 거기에다가 나의 무슨 위치? 최초 위치를 더해주면은 삼 초에서의 위치가 나오겠지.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처리를 해줄 수도 있죠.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잘 생각해봐. 이렇게 생겼지. 여기가 몇이고? 마삼이고 여기가 삼이죠.
삼,
이 넓이 구하는 거 아니야? 어, 어떻게 구하면 편하겠어? 육분의 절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해 줄 수 있겠죠.
네,
자, 이해되시나요? 삼 번도 봅시다. 자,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이에서 사까지의 뭐를 구하래? 움직인 거리를 구해라 이렇게 얘기했지. 움직인 거리는 뭐 취해서 적분하는 거예요? 절대값 취해서 적분하는 거지. 그래서 얘 그래프를 보면은 얘는 일단 사 티의 제곱에 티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 그럼 이렇게 생겼지. 그러면은 여기가 이고 여기가 몇이에요?
사,
사죠. 이제 그럼 이 넓이하고 이 넓이하고 뭐 해주면 끝나는 거야? 순수한 넓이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럼 관계식으로 쓰면 이부터 삼까지는 뭐 붙여 적분하고 마이너스 붙여서 적분하고 삼부터 사까지는 그냥 적분하면 되겠죠?
네,
자, 이걸 계산해 주시면 답이 나오겠죠. 자, 근데 우리 그냥 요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삼 대 일이네. 그러면은 이 넓이하고 뭐가 같아?
음.
이 넓이가 같죠? 근데 이 넓이는 뭘로 구할 수 있어?
십이.
십이분의로 구할 수 있지. 그러니까 얘는 십이분의 사에 삼의 사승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봐봐. 이 넓이도 사실은 이 넓이에서 이 넓이를 뭐 하면 돼?
일,
빼면 되지. 그럼 일단 얘 두 배를 하자. 그리고 내가 얘를 빼보려고 합니다. 근데 얘는 여기에 대하여 뭐예요?
점대칭 아닌가요? 그럼 이 부분의 넓이는 이 직사각형의 넓이하고 어떻겠어? 똑같겠지. 그러니까 일 대입하면 y값이 여기 몇 나오죠? 아, 팔 나오죠. 그지? 그러면 이 곱하기 팔 하면 이게 십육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계산을 해주는 게 어, 현명한 방법이긴 하겠죠. 그지? 그래서 사용할 것들을 다 사용해 줄 수 있으면은 어, 단순해집니다. 계산 같은 것들이. 이거 직접 계산해보면 알겠지만 약간 욕 나오거든. 그지? 그래서 많이 연습하셔야 된다. 이런 넓이 활용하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은.